광명 경주 이제 특성급으로 넘어갔습니다. 광명 특성급 제13경주, 특성급 제13경주가 출발합니다. 4번에 최석윤 선수가 책임 선두입니다. 이어서 3번에 원신재 선수와 7번에 공태민 선수, 1번 정현수 선수 뒤로 6번에 김주석 선수, 2번 노영균 선수와 5번 박승민 선수가 대열 뒤쪽입니다. 바깥쪽으로 1번에 정현 선수가 올라와서 4번 최석윤 선수에게 선두 자리를 요구합니다. 1번에 정현 선수가 선두가 됐고 6번 김주석 선수가 1번 뒷자리, 1번, 6번 그리고 4번, 4번 뒤쪽에 2번에 노영균 선수까지, 4번에 최석윤 선수가 다시 한 번 더 움직임을 가져갑니다. 4번에 최석윤 선수가 정현수 선수 뒷자리를 잡았습니다. 선두를 달리고 있는 1번의 정현 선수, 긴거리 승부를 주로 펼치는 1번의 정현 선수 뒤로 4번의 최석윤 선수는 신사의 훈련지를 두고 있습니다. 앞쪽에 있는 1번 정현 선수와 같은 신사팀, 이어서 6번의 김주석 선수는 가평의 훈련지를 두고 있습니다. 이번에 노영균 선수가 수성의 훈련지를 두고 있고 종합득점상 두 번째, 그리고 종합득점에서 앞서고 있는 선수는 바로 뒤쪽에 있는 7번의 공태민 선수, 유일하게 100점대 넘는 점수를 가지고 있는 선수 바로 7번 공태민 선수가 되겠습니다. 어제 경주에서도 또 승리를 가져간 7번 공태민 선수입니다. 1번, 4번, 6번 그리고 2번, 7번, 3번, 5번 순으로 현재 경주가 펼쳐집니다. 6번의 김주석 선수가 4번 최석윤 선수와의 격차를 조금 벌려놓고 뒤쪽에 있는 선수들을 견제합니다. 하지만 이번에 노영균 선수가 아직까지 동요하지 않은 모습. 1번의 정현 선수는 속도를 올려갑니다. 뒤쪽에 4번 그리고 이때 2번 노영균 선수가 바깥쪽에서 움직임 가져가자 6번에 김주석이 일단 막아섭니다. 일단은 6번 김주석을 넘어선 2번의 노영균, 뒤따라가는 건 7번의 공태민. 2번의 노영균이 여기서 다시 한 번 더 힘을 씁니다. 4번 넘고 1번 넘고 2번 뒤쪽에는 7번의 공태민 그리고 3번의 원신재가 그 뒤를 따라갑니다. 2번 뒤쪽으로 7번과 3번, 2번, 7번, 7번, 2번, 3번입니다. 종합득점에서 앞서고 있었던 7번의 공태민 선수가 어제에 이어서 오늘까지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